야, 응? 5시 4분밖에 안 됐는데 불러대냐. 하여튼 애들이 다육이를 되게 좋아해. 다 밟아 죽여. 응? 돈이, 언니, 막내, 똘망이, 이삐, <laughs> 우리 삐용이 의자 밑에 치즈. 저기 저 아가 이름을 어저께부터 단풍이라고 지어줬네. 털옷이 다 알록달록 하니까. 아이고, 오늘 또 얼마나 뜨거울라나. 지금 5시 4분인데 4시 40분에 일어나가지고. 아이고, 그 꼬리 잡기 하고 노는 거 봐. 모기 봐라요. 나오면은 모기들이 신나. <laughs> 원희도 신났대. 둔이야, 그 다육이 다 죽은 너희들이 밟아가지고. 바이솔 엄마가 좋아가지고 얼라리 세상에 모처럼 와갖고 가시네가 막 두 번이나 죽다 살아난 자식을 막 싸대기를 때리네. 야, 니 걔 살려주라고 나한테 데리고 왔잖아. 배에 염증 꽉 끼었을 때. 응? 애기 살려달라고 배에 고름이 누가 물어서 꽉 차가지고 그거 피고름 내가 짜서 살렸지. 밑에 집 할매 때문에 지약 먹고 죽다 살아난 애기 살렸지. 헌신적으로 돌봐놓고 뭔 또 얘기를 갖다. 그렇게도 모정이 강하더만은 가시네가 또 이렇게 싸남을 내네 자식한테. 응? 똘망이 쫄았어. 그러고 보니까 우리 막 장미가 안 보이네. 어? <laughs> 장미 여기 얌전히 있었네. 어저께 오후에 깐 토란대. 근데 지금 5시 4분 넘었는데 고추 따러 가야지. 안 더울 때. 사람 소리 나네 벌써. 바깥에 누가 일하신갑다. 시골 분들은 아주 4시부터 일어나서 이런가 봐. 깜깜하단데. 기다려. 나도 밭에 갔다 올 거야. 밥 주고.